여러분, 혹시 이런 분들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는 일흔이 넘었는데도 늘 웃음이 많고 걸음걸이도 당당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분들 말입니다. 똑같이 나이를 먹었는데 어떤 분은 늘 피곤하고 무기력한 반면 어떤 분은 젊은 이보다도 활기차죠. 오늘은 바로 그 차이를 만드는 활기찬 사람들의 공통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통점은 꾸준히 움직이는 생활 습관입니다. 이들은 특별한 운동을 하지 않아도 매일 몸을 움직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창문을 열고 스트레칭을 하고 가까운 마트나 시장도 걸어서 다니죠. 하루에 삼십 분만 걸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마음이 맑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반면 하루 종일 앉아서 티비만 보는 습관은 노화를 빠르게 만듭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자신의 리듬을 지키는 생활 루틴입니다. 활기찬 분들은 늦잠을 자지 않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일정한 시간에 잠이 듭니다. 몸이 스스로 리듬을 기억하기 때문에 피로가 덜하고 정신이 맑습니다. 반대로 불규칙한 생활은 면역력 저하와 기억력 감퇴를 부릅니다. 세 번째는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태도입니다. 이런 분들은 불평 대신 감사의 말을 자주 합니다. 오늘도 잘 잤다, 아침 햇살이 고맙다 같은 말이죠. 감사하는 마음은 뇌의 행복 호르몬을 자극해 실제로 스트레스 수치를 낮춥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감사를 표현한 사람들은 우울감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하루를 시작할 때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혹시 오늘도 피곤하네라는 말이 먼저 나오진 않나요? 내일 아침엔 이렇게 바꿔보세요. 오늘도 잘 일어났네, 고맙다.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활기찬 사람들의 비밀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일상 속에서 자신을 관리하는 작은 습관에 있습니다. 네 번째 공통점은 사람들과의 꾸준한 관계 유지입니다. 활기찬 어르신들은 혼자 지내지 않습니다. 매일 전화로 안부를 묻거나 주말마다 친구들과 산책을 합니다. 사람과의 대화는 단순한 사회활동이 아니라 두뇌 자극이 됩니다. 특히 웃음이 많은 대화는 기억력과 면역력 모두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반대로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생각이 부정적으로 바뀌고 마음의 활기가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는 배움을 멈추지 않는 자세입니다. 새로 배우는 일은 뇌를 젊게 만듭니다. 활기찬 분들은 스마트폰 사용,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처럼 자신이 몰랐던 걸 배우는 걸 즐깁니다. 배우는 과정에서 생기는 호기심은 두뇌의 노화를 늦추고 삶의 활력을 줍니다. 나이가 많아도 새로운 걸 시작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곧 젊음입니다. 여섯 번째 공통점은 자신을 가꾸는 습관입니다. 머리를 단정히 빗고 옷을 깨끗이 입고 향수를 뿌리는 사소한 행동이지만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을 만듭니다. 실제로 외모를 관리하는 어르신일수록 사회적 관계가 활발하고 우울감이 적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미소 짓는 것, 그것이 바로 활기의 시작입니다. 일곱 번째 공통점은 음식에 대한 절제와 균형입니다. 활기찬 분들은 식사를 대충 넘기지 않습니다. 채소와 단백질을 고루 먹고 단 음식은 조금만 즐깁니다. 특히 저녁은 가볍게 먹고 과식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식사 습관이 일정하면 혈당이 안정되어 피로감이 줄고 몸이 가볍습니다. 반대로 불규칙하게 먹는 식사는 수면과 소화 모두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웃음을 잃지 않는 마음입니다. 유머를 즐기고 스스로를 가볍게 바라보는 사람일수록 오래 행복하게 삽니다. 웃음은 근육과 혈관을 동시에 자극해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하루 한 번이라도 크게 웃는 습관이 젊음을 지켜주는 비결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웃으셨나요? 지금이라도 거울을 보며 한번 웃어보세요. 그 미소가 내일의 활력을 만듭니다. 정리해볼까요? 활기찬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여덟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꾸준히 움직이고 규칙적으로 생활하며 감사하고 사람들과 소통합니다. 배움을 멈추지 않고 자신을 가꾸며 음식에 절제하고 무엇보다 웃음을 잃지 않습니다. 이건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누구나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이미 늙었다라고 말하는 순간 마음이 먼저 늙습니다. 반대로 아직 할 일이 많다라고 생각하면 몸도 자연스럽게 따라갑니다. 오늘부터 단 일 분이라도 몸을 움직이고 웃음을 나누고 감사의 말을 해보세요. 그것이 활기찬 삶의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도 이런 작은 활력이 스며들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모두 나이보다 마음이 젊은 인생을 살아봅시다.